바다 탐험대 옥토넛 출동!
바나클, 콰지, 페이소.
탐험 구조!
보호!
바다 탐험대 옥토넛.
바다 탐험대와 라이언피쉬.
검사 다 끝났어요, 대장. 이 산호초들은 모두 건강해요.
수고했어, 페이소. 그럼 이만 옥토포드로 돌아갈까? 오오, 라이언피쉬?
오!
페이소, 천천히 뒤로 물러서.
대장, 라이언피쉬 가시 지느러미에 찔리면 엄청 아프대요.
이쪽 바다에서는 본 적이 없는데 이상하군. 셸링턴, 방금 여기서 라이언피쉬 두 마리를 만났어.
Lionfish요? 여긴 lionfish가 사는 곳이 아닌데 lionfish가 계속 여기 있으면 정말 큰일이에요. Lionfish는 뛰어난 사냥꾼이라 한 입에 물고기들을 꿀꺽 먹어버리는데 여긴 lionfish를 먹는 포식자가 하나도 없거든요. 거기다 더 큰일은 번식력이 뛰어나서 순식간에 엄청 많은 아기들을 낳는 거예요.
아, 굉장하다.
그건 이 산호초가 곧 라이언피쉬들로 뒤덮일 수도 있다는 뜻이군. 다른 물고기들은 모두 사라지고 말이야.
맞아요.
당장 살던 곳으로 돌려보내야겠어.
음,
먹이는 재빠르게 한 입에.
꿀꺽.
음흠.
이봐요, 댁 때문에 점심거리 놓쳤잖아요.
공짜로 집까지 태워드릴 수 있는데 어떠세요, 부인? 물론 식사도 포함해서요.
우린 집에 안 가요. 이런 천국을 놔두고 우리가 왜?
맞아, 여기 물고기들은 잡아먹기도 아주 쉬워.
그래도 살던 집이 그립지 않으세요? 어, 친구들도요.
하긴 인사도 없이 떠나긴 했어. 갑자기 불어온 허리케인에 날려서 잠깐 헷갈려 조류를 잘못하는 바람에 이 낯선 동네까지 오게 됐거든. Oh, really? 나 집에 가고 싶어. 집에 가자.
알았어, 로이, 진정해. 아까 식사도 포함이라고 했죠?
물론입니다.
좋아요. 자, 손가락 걸고 약속.
어, 어.
어휴.
아, 장난이에요. 아, 안 싸요. 걱정 말아요. 로이뜨, 집에 가는 거야.
<laughs>
위험한 손님들이 도착하기 전에 만반의 준비를 해야겠지. 페이소, 어서 옥토경보를 울려. 옥토넛 전원 조종실로.
옥토넛, 라이언피쉬 부부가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곧 옥토포드에 탈 예정이야.
이용! 엄청 센 독가시 지느러미하고 붙어볼 수 있겠다.
대쉬, 병실 수조들을 완전히 닫아.
알겠어요, 대장. 정어리 수조 닫았어요. 제브라 다니오 수조도 완전히 닫았어요.
수고했어. 트윅, 손님들이 지낼 수 있게 해치를 준비해.
알겠어요, 대장.
튜닙, 물고기 과자를 충분히 준비해. 아주 먹성이 좋은 손님들이거든. 소개하지. 릴리와 루이야.
안녕.
반가워.
음, 집처럼 편하게 지내세요.
고마워. 먹을 건 어디 있어? 재빠르게 한 입에.
꿀깍.
어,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먹을 거 더 없어?
더 줘.
한 입에 다 먹어 치웠어. 물고기 과자를 더 만들어야겠어. 어서 튜닙.
릴리, 루이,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이 여기. 그리고 릴리와 루이가 살던 태평양이 바로 여기예요. 아주 긴 여행이 될 테니까 편히 쉬도록 해요.
당장 출발합시다.
옥토넛, 태평양으로 출발!
응? 어? 더 줘.
이야호! 너무 흔들려서 멀미가 날 것 같아요, 대장.
대쉬, 지금 당장 조종키를 올려줘.
알겠어요, 대장. 아유, 어, 루이, 이 물고기 과자 이제 지겨워서 못 먹겠다.
맞아, 나도 그래. 어.
으찌야, 음, 찌야, 음, 찌야, 찌야.
어, 너 진짜 맛있게 생겼다. 여기서 나가서 진짜 먹을 만한 걸 찾아보자, 루이.
그래, 좋은 생각이야, 릴리.
음, 저 빨간 걸 한번 눌러볼까?
그래, 그것도 좋은 생각이야, 릴리. 한번 눌러볼까? 예.
와, 이게 뭔 일이야?
어, 안 돼. 병실 수조가.
오, 어, 아. 트윅, 아래 무슨 일이야?
우와! 대장! 어떻게 된 일인지 옥토 해치가 열려서 옥토포드가 기울어지고 있어요. 이러다 완전히 가라앉겠어요. 라이언피쉬들이 해치에서 나갔어요, 대장!
트윅, 당장 옥토 해치를 닫아! 해치를 닫아야 옥토포드를 바로 세울 수 있어.
알겠어요, 대장.
나머지 대원들은 라이언피쉬들을 찾는다.
다른 물고기들을 먹어치우기 전에요.
난 옥토포드가 물고기들과 충돌하는 걸 짜, 짜, 막아볼게.
이건 틀림없이 신선한 물고기 냄새야. 이쪽이야, 로이.
알았어, 릴리.
라이언피쉬들이 병실로 가고 있어.
그럼 진짜 시간이 별로 없어. 모두 헬멧을 써. 이 층으로 헤엄쳐서 올라가야겠어. 대시, 통로를 열어줘.
알겠어.
자, 모두 라이언피쉬 낚으러 출동!
앞에 해파리 떼예요, 대장.
맞자! 봤어, 대시. 오, 오, 짜, 짜, 짜. 트윅, 가라앉는 속도가 너무 빨라. 해치는 아직 못 닫은 거야?
열심히 가고 있어요, 대장.
페이소, 네가 정어리들을 찾아. 셸링턴, 넌 제브라 다니오. 라이언피쉬들은 내가 맡을게. 아주 조용히 다가가서.
야,
이리 와.
제브라 다니오들이다. 어, 엄마야, 이걸 어째?
먹이는 재빠르게 한 입에.
끌까?
얼른 들어가.
어,
어?
하이야! 잡았당!
릴리, 어디 가시맛 좀 봐라. 응?
어! 고마워, 루이. 빨리 여기서 나가자.
페이소, 콰지가 가시에 쏘였어.
빨리 병실로 데려와. 서둘러야 해. 뜨거운 물로 찜질을 해주면 따가운 게 좀 덜할 거야.
맞아. 아까보다 훨씬 나아. 하지만 빨리 라이언피쉬들을 찾지 못하면 모두 뜨거운 찜질팩을 대고 있어야 할걸.
그래도 얘들은 안전해서 다행이다.
정어리들이다. 라이언피쉬들보다 먼저 잡아야 돼. 저기 있다. 네가 정어리들을 맡아 고약한 가시머리 먹보들은 내가 맡을게.
먹이는 재빠르게 한 입에 꿀까?
먹이는 재빠르게 한 입에 꿀꺽. 오!
정어리들은 이제 안전해.
먹이는 재빠르게 한 입에.
꿀꺽. 오!
바로 앞에 고래들이에요, 대장.
먼자!
으아!
빨리 여기서 나가자.
어,
어, 미안해, 튜니.
빨리 쫓아가.
가자, 루이. 여기서 이럴 게 아니라 바다로 나가야겠어.
그래, 그것도 아주 좋은 생각이야, 릴리.
대장, lionfish들이 해치 쪽으로 가고 있어요.
알겠다, 콰지. 트윅, lionfish들이 지금 해치 쪽으로 가고 있어. 해치 닫는 건 아직이야?
에, 그럼 조금 더 서둘러야겠네요. 아삭아삭 당근 파워를 더 내야겠어요. 해치를 닫았어요, 대장.
아주 잘했어, 트윅.
흩어져서 찾아보자, 페이소.
한참 굶었더니 배가 고파. 릴리, 저기 쟤는 어때?
음.
대장, 고래들은 다 지나갔어요.
그럼 이제 제대로 돌려볼까? 옥토넛, 모두 한 바퀴 돌 준비 됐지? 치아차!
먹이는 재빠르게 한 입에.
아, 땅!
오.
모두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에요.
나...
부상은 좀 있었지만.
하, 집에 돌아오길 잘했어. 대장 태워줘서 고마워요.
우리가 배가 고파 실수한 건 이해해줘요. 우리 헤어지기 전에 다정한 포옹 한번 어때요?
아, 아, 나중에 하죠, 부인.
가시의 독만 없어지면요.
<laughs> 독 없는 lionfish라.
<laughs> 진짜 웃긴다. 안녕.
안녕.
잘 가요.
잘 가요.
바다 탐험대 옥토넛 집합.
콰지,
페이소,
캐릭터,
대시,
잉클링,
콰지, 바다 탐험대 옥토넛 보고. 탐험 보고, 탐험 보고.
탐험 보고.
시작. 사자를 닮은 lionfish.
맞아, 맞아,
맞아.
독가시 지느러미로 지키죠.
맞아,
맞아.
먹이를 보면 재빨리 따라가. 한 입에 꿀꺽 삼켜버리죠. 집을 떠나면 안 돼.
맞아, 맞아.
바다가 온통 lionfish로 덮일 수 있죠. 댄스타임. Lionfish, lionfish, lionfish. 탐험 보고, 탐험 보고.
탐험 보고.
오늘도 임무 완수. 옥토넛 탐험대 다음 임무까지 실현.